응. 통을 먹으면 안 되지. 잘했어. 아주 잘 있었답니다.
잘 있었대?
<laughs> 이제 쌀쌀하다.
와, 진짜 추운데, 근데 좀?
<laughs>
<laughs> 어, 프네야, 겨울옷 입어야겠는데, 그치? 겨울옷으로 얼른 갈아입어?
네, 조심해. 큰애가 재채기할 수도 있어.
아, 괜찮아. 이 옷 재채기 해도 돼. 와, 프네야, 안 추워? 엄마는 좀 쌀쌀한데, 오늘은? 응. 프네가 겨울옷을 입으려고 준비를 하나. 아직 이렇게 복실복실하진 않네.
응?
아직 복실복실하진 않아.
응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그렇지. 아픈 데는 없고, 음, 난리요, 난리.
난리네, 지금.
음,
에?
밥 먹고 있어갖고.
응.
프네야, 프네, 우리 간다. 프네, 다음 주에 보자. 밥 맛있게 먹어. <laughs> 프네 얼굴을 오늘 많이 못 봤네.
아까 얼굴 빼낼 때 그때는 좀.
그러게. 쓰다듬어 주지도 못했어. 맛있게 먹고 다음에 또 보자. 프네야.
응.
또 먹는다?
응.
아, 피한 거야. 내가 만지니까 귀찮아가지고. 그럼 진짜 갈게.